안녕하세요. 쓰리톱의 박상현 캐스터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연기된 도쿄올림픽의 개최일, 올해 칠월 이십삼일로 정해졌습니다. 도쿄올림픽은 말들이 정말 많았죠. 코로나 이슈부터 후쿠시마산 식재료를 선수촌의 식단으로 공급한다는 소식 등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이 와중에 한일전이 성사됐습니다. 일본은 성화 봉송 레이스가 시작하는 삼월 이십오일에 맞춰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을 일본으로 불러들입니다. 많은 한국의 축구팬들은 왜 이렇게 위험한 시기에 굳이 일본을 방문하는 경기 일정을 수락했는지 이해하지 못하겠다며 부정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친선 경기로 한국과 일본 양국 모두에서 비판적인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국가대표 축구 한일전을 중지시켜달라는 청원까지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일본 축구협회 측의 의도가 뭘까요? 일본은 철저히 올림픽의 안정적인 운영에 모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사실상 코로나 방역 초동 조치에 실패한 일본은 정권의 지지율 역시 삼십 퍼센트대로 하락했는데요. 올림픽을 안전하게 치러내는 모습을 세계에 선보임으로써 일본 정부의 행정 능력을 검증하고자 할 것입니다. 개최는 확정되었지만 관중 수용에 대해 아직 논의가 끊이지 않고 있는 현재, 한일전이라는 큰 이벤트 매치를 이용해서 코로나 상황에서 일본이 스포츠 경기를 주최하는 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선전하는 데에 가장 큰 목적이 있어 보입니다. 그럼 반대로 대한축구협회는 왜 일본의 제안을 수락한 것일까요? 축협은 월드컵 예선을 위한 선수단 점검을 가장 큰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일본 측으로부터 금전적인 보상을 많이 받았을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정작 금전적 보상은 미미하다고 밝혔는데요. 이미 미운 털이 박혀서일까요? 축구팬들은 가는 김에 돈이라도 많이 받지 도리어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벤투 감독은 이번 한일전이 유월 월드컵 이 차 예선을 앞두고 전력을 점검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밝혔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A매치 이후 이천이십 년 십일월 A매치까지 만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상적으로 대표팀이 소집된 것은 단 한 번뿐이었는데요. 일 년간 못 본 선수들이 많고 이렇게 발도 맞추지 못한 상태에서 유월 월드컵 예선을 치러야 하는 것은 큰 부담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한일전이 축구팬들에게 더욱 비난을 받은 이유는 K리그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시즌 중에 갑작스레 차출이 이루어졌다는 점이 큰데요. 애초에 소집 예정이었던 손흥민과 황희찬이 각각 부상과 소속팀의 차출 거부로 참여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유럽파는 발렌시아의 이강인과 프라이부르크 정우영 두 선수뿐입니다.
이외 카타르에서 뛰고 있는 남태희나 정우영, 일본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승규와 김진현, 김영권을 제외하면 모든 선수가 국내파 선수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특히나 울산의 경우에는 조현우, 원두재, 홍철, 김태환, 이동준, 윤빛가람에다 부상자들의 대체 발탁으로 뽑힌 이동경과 김인성까지 총 여덟 명이나 차출되면서 리그 일정에 차질을 빚게 됐습니다. 이에 홍명보 울산 감독은 국가대표팀 감독과 리그 감독들의 소통이 너무 부족했다며 아쉬운 목소리를 냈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때보다 부정적인 시각으로 출발한 한일전이었지만 역시 한일전을 축구 팬들이 놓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간만에 고대하는 마음으로 경기를 시청했습니다. 양팀의 라인업을 살펴보자면 대한민국은 조현우, 홍철, 박지수, 김영권, 김태환, 이동준, 정우영, 남태희, 원두재, 나상호, 이강인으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꾸렸고, 일본은 곤다, 사사키, 토미야스, 요시다, 야마네, 미나미노, 모리타, 카마다, 엔도, 이토, 오사코 마찬가지로 사 오 일 포메이션을 구성했습니다. 결과는 삼 대 영 참패. 십 년 전 삿포로 참사가 재현되는 삼 대 영이라는 부끄러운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내용면에서는 십 년 전 참사보다 더 굴욕적이었는데요. 일본은 정신무장이 잘 되어 있었죠. 초반부터 활발하게 전방 압박을 해왔습니다. 한국은 경기 초반 패싱 플레이를 잘하는 일본에게 패스의 길을 주지 않으려 전체적으로 라인을 내리고 있었는데요. 아래에서부터 짧은 패스를 통해 볼 키핑과 운반이 가능한 이강인과 남태희에게 공을 전달하고 양 측면에 발이 빠른 이동준과 나상호를 배치하면서 빠른 역습을 시도하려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발을 맞추는 대한민국 대표팀은 잦은 실수를 연발했습니다. 수비진은 서로 공을 양보했고 이는 서로 간의 소통과 호흡이 아직 부족하다는 반증이었습니다. 실점 역시 이 같은 상황에서 발생했는데요. 위험 상황에서 서로에게 역할을 미루다가 너무나 쉽게 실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일본 선수들은 여유가 있었던 반면 한국은 점점 실수를 연발했고 선수들은 중심을 잃은 듯 우왕좌왕했습니다. 벤투 감독의 빌드업 축구, 아직도 한국 대표팀에 잘 녹아들지 못하고 있는데 수비에서 중앙 미드필더까지 공이 제대로 연결되지 않는 문제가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드필더들은 수비에서 공이 오면 돌아서지 못하고 계속 뒤로 무르거나 백패스만 연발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일본은 전방 압박이 수월해집니다. 압박을 허용하니 패스의 질이 떨어지고 빌드업이 아닌 수비진에서의 폭탄 돌리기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당황한 수비 선수들은 서둘러 공을 걷어내고 공의 소유권은 자연스레 일본에게 가게 됩니다.
결국 우리 진영도 벗어나지 못한 채 제대로 된 공격 상황을 만들어내지 못한 삼 대 영의 패배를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일본에겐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된다는 말이 있죠. 하지만 스포츠 경기는 이길 때도 질 때도 있습니다. 벤투 감독이 추구하는 축구를 제대로 이행하여 실력이 일본에 모자라 패배를 했다면 이렇게까지 화가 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양상은 단순히 이번 경기만의 특징이 아닙니다. 벤투 감독은 언제까지 본인의 철학만을 고수하려고 하는 걸까요? 본인이 하고자 하는 축구를 이제는 한 번쯤 기다려온 팬들에게 보여줄 의무가 있습니다. 한 국가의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이니까요. 축구를 배우지 않은 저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감독의 문제인지 협회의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축구 팬들이 보고자 하는 대표팀의 모습은 이게 아닐 거라고 확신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연기됐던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이 차 예선이 이제 유월경에 진행이 될 텐데요. H조에 속한 대한민국은 현재 이 승 이 무 승점 팔 점으로 조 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 네 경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잔여 경기가 우리나라에서 치러질 예정인데 부디 월드컵 이 차 예선 잔여 경기에서는 달라진 대한민국 대표팀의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